자, 다 같이 시작. 덩실춤이 난다. 덩실춤이 난다. 덩실춤이 난다. 아이고, 잘하신다. 자, 이제 한 번만 마지막 힘차게. 얼쑤. 자, 어깨도 흔들고 박수 치시고 아싸. 얼씨구 좋다. 지화자 좋다. 내 사랑 당신이 못 말리게 좋다. 난 오직 당신, 당신밖에 없다. 내 사랑 생각에 덩실춤이 난다. 잘생기지 않아도 키가 크지 않아도 내 눈에는 매력이 철철 넘쳐 흘러요. 자, 얼쑤. 지화자 좋다. 얼씨구 좋다. 박수, 박수. 이 세상에 그 누가 당신만큼 멋질까? 내 눈에는 당신이 최고 넘버원이야. 얼쑤. 자, 어깨 흔들고 덩실덩실. 사랑을 멈출 수가 없어요. 내 사랑 오직 당신뿐인 걸. 남들은 나를 보고 사랑해 빠져버린 바보 말들 하지마. 얼씨구 좋다. 지화자 좋다. 내 사랑 당신이 못 말리게 좋다. 난 오직 당신, 당신밖에 없다. 내 사랑 생각에 덩실춤이 난다. 해 좋다. 해 잘생기지 않아도 키가 크지 않아도 내 눈에는 매력이 최고 넘버원이야. 멈출 수가 없어요. 내 사랑 오직 당신뿐인 걸. 남들은 나를 보고 사랑해 빠져버린 바보라 말들 하지마. 얼씨구 좋다. 지화자 좋다. 내 사랑 당신이 못 말리게 좋다. 난 오직 당신, 당신밖에 없다. 내 사랑 생각에 덩실춤이 난다. 덩실춤이 난다. 덩실춤이 난다. 아이고, 잘하신다. 숨가쁘다.
그래도 이 내 사랑 넘버원 이 노래가 긍정적인 노래잖아. 그렇죠? 자, 우리가 아무리 급해도 어려운 노래, 쉬운 노래 가려서 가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어려운 노래도 배워야 장수고 노인 대학생이지. 맞죠? 자, 그 의미로 자, 덩실이 춤이 난다. 시작. 덩실이 춤이 난다. 덩실이 춤이 난다. 덩실이 춤이 난다. 아이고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많이 웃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